소리가 안 들려.
이렇게 보면 지금 이거잖아.
네.
1번을 당기는 거잖아. 1번.
네.
이쪽으로 1번 당기는 거니까 먼저 1번을 당긴다고 알고만 있으면 뒤에는 무조건 풀어. 4번에서 6번. 그지? 그 다음에 이게 1.5mm야. 1mm가 아니고 1.5mm. 그거를 알고 여기다가 메모를 해라고. 이렇게 1.5라고 하면 편리해. 그래서 4, 5, 6 풀고. 자, 보게 되면 이걸 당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4번, 5번, 6번 이거는 많이 푸시도 아무 관계없어요. 풀고 얘가 떨어져 있어야 얘가 밀어지죠. 그래서 떨어진 거 확인하고 이렇게 더 좋아주세요. 그럼 공간이 확보되거든요. 그러면 대각선 1번의 대각선 C 비틈 나사를 여기 배열에 닿게 하는 거예요. 일단 닿았어요. 그러면 1.5mm니까 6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손을 딱 대세요. 손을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려는 게 힘들어. 그지? 그러면 한 번, 두 번, 다섯, 여섯이 제대로 안 나와. 그럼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완전히 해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면 얘가 배열이 다 있잖아요. 지금 떼면 안 돼요. 나사를 끝에 거를 4번, 5번, 6번을 다 조아주세요. 이렇게. 그죠? 하고 가운데를 항상 확인하세요. 이 힘 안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도 난 힘을 안 주는 거예요. 여러분하고 틀립니다. 배열을 틀 때는 이러고 다음 타자는 요거 공간이 넓고 위는 좁잖아요. 그 공간 맞추고 해야 됩니다.
떼어주시고 가운데가 이제 헐렁할 거예요. 이거. 그죠? 확인. 됐습니다. 끝입니다. 끝. 그죠?
네.
높이가 이렇게 되죠.
내려왔다.
그래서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예요. 그러면 이거부터는 이제 맞출 수 있잖아. 안 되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보고 보통 높이를 보고 이렇게 0.8 정도 좁힌다. 그죠? 이거는 0.5 정도 좁힌다. 이 C가 이렇게 가야죠. 그죠? 그러니까 0.5 이렇게 적어 놓고 이렇게 가져가세요. 이렇게. 응? 가져가시면 이 두 개 차이가 어떻게 나요? 0.3 나죠. 그러니까 0.3만큼 얘를 어떻게 좁히니까 마이너스 방향이잖아요. 마이너스 방향, 요 마이너스 방향 이쪽이잖아요. 그래서 0.3만큼 돌려보세요. 이거는 회전 중에 가능한 거니까 0.3. 그 다음에 이렇게 바꾸셔가지고 얘는 좁힐 게 없네요. 아, 이거는 진짜 훌륭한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0.3. 0.5야? 0.5.
일로 돌려야지.
이렇게 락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없는데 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실린더를 해야 돼요.
내려왔잖아.
근데
한번
이 이유를 잘 보시게 되면 미리수가 조금 더 차이 나는 것은 여기 보시면 돼요.
왼쪽으로 돌려, 오른쪽.
이 공간이 지금 넓죠? 판이 완전히 안 들어간 거예요. 판 근 사람이 잘못 걸었단 말이에요. 판이 빠졌다고도 볼 수 있고 조금 더 조여주네. 이만큼 지금 차이 나는데 이거를 실린더를 옮기면 다음 사람도 실린더 다시 반대로 옮겨야 돼요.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지금 올라가 있거든. 그 이유 설명한 거고, 결과물을 일단 최대로 한번 해봤으니까 한번 좁혀 볼게요.
왼쪽으로.
조금만 내려왔어요. 그죠? 그 치수에 어긋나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비교하면 이거였나? 요렇게 비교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미는 거를 조금 더 밀어야죠. 눈금을 내가 안 쟀었고 그냥 육안으로 보고 확인했으니까 0.5가 이거 0.8 정도 되는가 봐요. 그 다음에 실린더를 조금 좁혀주면 이겁니다. 보시게 되면 이거는 이제 1mm보다 오버했기 때문에 이거 보시게 되면 자, 하나 요 다이얼 있는 데 있죠. 다이얼, 요 안에 다이얼 눈금 있는 거. 그 있는 고정 나사가 제일 마지막 푸입니다. 그래서 돌려서 그 다음 나사부터 얘가 이제 실린더 복스예요. 이렇게 푸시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시면 한 회 정도 반 정도만 돌리면 돼요. 이렇게 돌리시고 마지막 그 푸기 전에는 눈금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눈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푸시고, 지금은 좁히는 방향이 제대로 좁히신 거잖아요. 1 forward, forward, backward. Forward 방향으로 1mm만 움직여 드릴게요. 아주 간단하게 조금만 움직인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서는 크게 가지만은 이 다이얼은 조금만 움직여도 돼요. 고정. 이 고정 안 하면 실린더가 그냥 지 혼자서 돌기 때문에 치수를 맞출 수가 없어요. 아예. 고정을 세 개 나사를 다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이렇게 힘 고정시키고 저거 줘보세요. 스패너.
1mm까지 갔기 때문에 얘가 조금 0.5 정도, 너무 움직이, 이렇게 요 정도로 가 볼게요. 움직일 공간을 주는 겁니다. 자, 결과물을 이제 놓으면 확인하시고, 더블 시트 샤프트가 왔잖아요. 그러면 요걸 리셋을 위해 리셋. 그리고 feed on. 다음 잡으면 됩니다. 이 끊어도 돼요. 관계. 할 수 있죠, 이제. 그죠? 0.5가 아니고 더 가도 되죠? 0.7만큼 움직이고, 여기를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0.2 빼고 더 하시면 다 맞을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이제.